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월 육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월의 첫 번째 주간 주말 아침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같이 기도하면서 시작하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어, 특별히 내일부터는 또 부분적이긴 하지만 주일 예배를 현장 대면 예배로 어, 다시 시작을 합니다. 혹시 주일 대면 예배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 주 어, 목요일까지 교회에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이 안전하고 또 은혜롭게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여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어제까지 우리가 구약성경 시편 말씀을 매일 묵상했는데요. 이제 오늘부터는 신약성경 디도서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디도서는 어, 신약성경에서 우리가 목회서신이라고 어, 부르는 네 권의 성경 중의 한 권입니다. 목회서신이란 사도 바울이 후배 목회자들에게 목회자로서의 자세, 또 목회자가 갖추어야 할 그런 중심과 태도를 편지 형식으로 보낸 것이 목회서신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목회학 교과서 같은 내용이 바로 목회서신인데요. 대표적인 목회서신이 바로 디모데 전서 후서, 디모데에게 보낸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디도서라고 하는 성경입니다. 둘 다 그 당시 목회를 하고 있었던 디모데와 디도에게 보낸 선배 목회자로서의 경험 그리고 당부, 이런 내용들이 주 내용입니다. 디도서인데요. 디도라고 하는 이 사람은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 분은 아니죠. 디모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디모데 전서 후서라는 성경도 많이 읽고 또 거기에 나와 있는 그 디모데 가족의 이야기, 예를 들어서 어머니 유니게, 외조모 로이스, 뭐 이런 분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디모데는 비교적 어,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 자주 등장하고 또 널리 알려진 분입니다만은 디도는 그렇게 많이 알려진 분은 아닙니다. 그러나 디도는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린도서 같은 성경을 보면은 고린도 교회와 사도 바울 사이에 여러 가지 오해와 또 좀 어려운 문제가 있었는데, 그 고린도 교회와 사도 바울 사이의 그 어려운 문제를 중재했던 사람이 바로 이 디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디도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던 이 그레데라고 하는 섬에 남아서 그 지역의 교회와 또 성도들을 세우고 온전하게 또 돕는 일을 아주 신실하게 감당을 했습니다. 이 디도서라고 하는 성경을 쓰게 된 이유가 바로 그것인데요. 이게 오 절에 보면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다. 그렇게 이 디도서라고 하는 편지를 쓰게 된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죠. 남은 일을 정리하고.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 가서 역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하는 여러 바쁜 전도의 일정 속에서 아마 미처 다 해결하지 못했던 일들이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또 다른 선교지, 또 다른 전도의 현장으로 옮겨가면서 그곳에 디도를 남겨두고 그가 하지 못했던 못다한 일들을 계속 디도가 잘 정리해 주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남아있는 일들에 대한 부탁을 위해서 디도서라고 하는 성경을 썼다는 얘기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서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합니다. 각 성에서 장로들을 세우기 위해서다.
어, 지금 같으면은 한 지역교회의 목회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혹은 장로님이라고도 부를 수가 있습니다. 지역교회의 평신도 리더들과 지역교회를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이끌어가야 할 목회자를 세우는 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는데 사도 바울이 그 일까지는 못하고 떠난 것이죠. 그래서 그 일을 디도에게 지금 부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역교회의 지도자, 목회자 혹은 장로님들을 어떤 사람들로 세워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되겠는데요. 디도서는 바로 그런 지역교회의 지도자, 신앙의 지도자를 세우는 원칙과 기준에 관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육 절에 보면 예, 각 성에 장로님들을 세울 때에 이런 분들을 세우라 라고 말을 하면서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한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니라. 예, 책망할 것이 없고 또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하며 그 다음에 그 자녀들 중에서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자녀들이 있으면 안 되겠다. 아, 교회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의 아주 기본적인 자질로서 어, 흠이 없는 사람, 그리고 하나의 남편으로서 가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 무엇보다도 자녀를 믿음과 신앙으로 잘 양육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어지는 칠 절을 보면 감독의 기준도 말하는데요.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고집대로 하지 않고 급히 분내지 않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많은 내용들이 또한 등장을 합니다. 감독, 장로, 어, 교회 영적 지도자들입니다. 교회 영적 지도자가 될 수 있는 분들의 기본적인 자세, 태도, 그리고 갖추어야 될 자격 요건에 관한 얘기들인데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개인적인 성품과 관련된 것이죠. 그분의 인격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책망할 것이 없다라든가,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좋아한다라든가, 선행, 의로움, 거룩, 절제 이런 것들이죠. 이거는 뭐 굳이 설명이 필요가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능력도 있어야 하지요. 감독이나 혹은 장로님들은 교회 성도들을 다스리는 분들이니까요. 지혜도 있어야 할 것이고 용기도 있어야 할 것이고 때로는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할 수 있는 판단력도 있어야 되겠죠. 재능이 있어야 합니다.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디도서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또 하나 중요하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가정에 관한 얘기입니다. 가정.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한다. 혹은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한다. 라는 부분입니다. 이 말은 자녀가 좀 어, 문제가 있고 좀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사람은 교회 지도자가 될 수 없다. 꼭 그런 뜻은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자녀 양육 아니겠습니까? 자녀들이 부모의 뜻과 마음대로만 살아준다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마는 그렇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교회 리더가 되는 것보다 우선적인 것이 좋은 부모가 되는 것이고 좋은 남편과 아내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좋은 아내와 남편이 되지 못하고 내가 자녀들에게 좋은 부모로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서 교회 리더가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혹시라도 갖는다면 그것은 바른 순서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한미가족 여러분, 어, 디도서를 시작하면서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사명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확인하며 기도하는 아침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에게 좋은 아내와 남편으로 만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우리 배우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선물 자녀들이 하나님 은혜와 믿음 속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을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실한 믿음의 가정으로 잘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보내는 이 편지 속에서 교회 일꾼, 교회 지도자들이 갖추어야 하는 아주 중요하고 기본적인 자격에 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특별히 그 인품과 성품이 신실해야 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재능이 있어야 하지만 무엇보다도 한 가정을 잘 다스리고 그 가정을 화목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가정을 통하여 주신 여러 역할과 사명들을 충실하게 잘 감당하는 사람들로 교회의 일꾼과 지도자를 세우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중에 교회 일꾼된 모든 성도들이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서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혹은 교회 지도자와 일꾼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교회, 믿음의 가족으로 부름받은 우리 모두가 부모의 역할을, 자녀의 역할을, 그리고 배우자의 역할을 오늘도 신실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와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약함과 부족함을 아시는 하나님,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는 지혜를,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좋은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또 헌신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신실한 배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에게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한미 가족들이 주 안에서 아름다우고 신실한 믿음의 가정과 기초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귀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